근데 오늘 약간 여길로 입장하면 우리 반말해야 돼.
응. 그건 잘할 수 있지.
아! <laughs> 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같이 연기를 했었던 사이여가지고
아, 진짜 언니 저리 가.
가볼까요?
Hi 언니.
아! <laughs> 아니, 왜, 아, 목소리 너무 티나잖아.
아, 미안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목소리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나와주십시오.
Hi 언니. 네.
<laughs> 오, 구두를 신고 오셨어. 키도 클 텐데.
또각또각 레이디.
누구세요? 아! <laughs> 너무 예뻐.
진짜?
오, 진짜 너무 예뻐. 자, 이름이 뭔가요?
저 처음인데.
<laughs> 무슨 일로 오셨나요?
컴백 홍보요.
예. 근데 오늘 약간 여길로 입장하면 우리 반말해야 돼.
응. 그건 잘할 수 있지.
아! <laughs> 아, 얘 잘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저는 원래 반말을 하니까 그냥 그러면 오늘 편하게.
응. 좋아?
<laughs> 오케이, 해봅시다. 문 열어드릴게요. 왠지 소미는 그냥 잘할 것 같은데.
여기서부터도 반말 가능.
<laughs> 일단 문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세요. 야, 너 더 이뻐졌다.
진짜?
저번에도 그랬잖아요, 제가. 키 크니까 구두 신지 마시라고요.
맞아요. 맞아. 그러니까요.
<laughs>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.
<laughs>
네, 저 소미랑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아, 오늘 앉아서 시작해서 다행이다. 앉읍시다.
오케이.
자, 한 번 더 인사해주세요.
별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미입니다.
우후! 아니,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?
컴백 준비 엄청 하고, 엑스트라 활동하고, <laughs> 서프라이즈 나가고 많이 하고 있어요.
응. 그러니까 그것도 봤어요. 맞아. 반말해야 되잖아. 아, 반말해야 돼.
난 하고 있었어.
아, 그래, 너 하고 있었어?
<laughs>
<laughs> 큰일이네. 일단, 연락은 근데 우리 은근 자주 했던 거 알아?
우린 내가 언니한테 자주 하지.
맞아. <laughs> 언제 또 만나나 얘기 좀 해보나 했는데 그래도 이번 기회로 소미를 초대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요즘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, 진짜.
나 진짜.
유튜브 개설. 내 알고리즘에 너가 <laughs> 떠가지고 보게 됐어.
아, 진짜?
그 드라이브도 하고 뭐 신발 막 더운 거 신고 이 여름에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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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<laughs> 그냥 나 그 자체.
<laughs> 그 뭐냐, 유튜브 이름이 그러면은 뭐야?
이모스.
이모스?
그러니까 소미를 그냥 뒤집은 거야.
이모? 뒤집은 거구나. 어떻게 하다 그런 아이디어를 냈어?
그게 그냥 정말 나 같은 이름이다. 처음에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을 막 하다가 It's 소미 뭐 이런 것도 있고 I'm 소미도 있고 다 그 솜으로 막 하려다가 너무 재미없는 거야.
응.
나는 내 채널을 엄청 B급으로 만들 생각이었거든.
뭔지 알 것 같아. 아.
그 B급으로 해야 좀 컨셉 없이 쭉 계속 내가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뭔가 다른 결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그래서 이모스가 오히려 딱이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.
그치. 너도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. 차별점을 둔 거야. 와, 진짜 소미다. 요즘 널 보면 트렌드를 느껴.
에?
에? <laughs> 진짜 그걸 느껴.
진짜?
오.
여기 써 있는 거 아니지?
아니야. 질문만 써있어. 나 대답은 내가 내 속에서 우러나오는 것처럼 해.
그러네, 그러네. 어머, 세상에, 진짜?
나는 그걸 느껴. 소미하면 트렌드가 보여. 아, 요즘 딱 그게 느껴져.
진짜?
그래서 채널도 보면서 아, 소미가 어떻게 뭔가 방향성을 갖고 있고 이게 심지어 방향성이 아니라 그냥
응. 맞아, 없어, 방향이.
그게 그래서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편하고 뭔가 보기도 더 궁금해지고.
그치? 맞아. 나 그냥 다 말해.
아, 욕도 해?
그럼?
회사에서 뭐래?
괜찮으셔 해, 이제.
<laughs> 이제는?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런 열린 마인드가 너를 뜻하다 보니까 너를 이렇게 가둬두면 너의 약간 매력이 없어질 것 같아.
응. 맞아.
너의 매력은 되게 어떻게 보면 자유분방도 하고 또 그 안에 또 예의도 있고 다 있잖아. 그러니까 좀 그거를 놔줘야 아, 얘가 진짜 매력적인 사람이지 이럴 텐데 막 가둬두고 자 규칙적이고 막 집엔 10시까지 들어와야 되고 막 이러면은 <laughs> 맞아.
응, 응, 응. 그러면 10시 1분에 들어와.
그럴 것 같아. 앞에서 그냥 들어가 마라 들어가 마라 이럴 것 같아.
일단 도착은 했는데 10시까지. 아, 이제 가마라, 가마라.
맞아. 아, 그래서 그게 너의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앞으로 더 많이 발산이 되겠구나.
응. 어허.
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
진짜 재밌어요.
그러니까 잠깐만 봐도 재밌던데? 그렇다고 막 특별한 걸 하지 않아.
맞아.
근데 그냥 아, 뭐야? 약간 이렇게 돼.
그냥 말을 잘하나 봐.
뭐야? 아, 그런가 봐. 좀
이게 어떤 거냐면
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건 옛날 이거
<laughs> 두 번 강조. 이게 뭐냐면 <laughs> 이러면서.
뭔데요? 오케이. 이거 좋다.
응.
일단 그리고 또 아까 말했던 서프라이즈 엑스트라 이거 뭐예요?
그러니까 이게 엑스트라가 지금 내가 컴백을 하게 된 이 앨범 안에 있는 곡이야. 그래서 딱히 활동을 할 생각이 없었어.
그 선공개곡 말하는 거지요.
근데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 약간 프리 느낌으로 이거 선공개 하자라는 게 조금 늦게 결정이 된 거지 우리끼리. 그러니까 프로모션을 하려 하는데 이미 다 꽉 차 있고 그래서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.
꽉 자리가 또 차 있고 그치, 그치.
시기적으로 또 뭔가 방영하는 날짜도 약간 좀 안 맞고 막 해서 진짜 내가 출연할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야.
그치.
그래서 어떡해. 그래서 내가 막, 엑스트라를 할 수 있는 곳들을 좀 찾아보자.
딱 그 말 그대로를.
그래서 진짜 그 알바 천국 같은 것들, 뭐 알바 뭐 다 그냥 그 공고 올라온 걸 막 검색을 했어.
어. 어. 응. 우와.
진짜 그냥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있을까?
어.
막 딱히 근데 은근 없는 거야, 그런 것들이.
응.
돌고 돌아서, 아, 서프라이즈 할까요?
응.
그래서 이제 연락을 드렸는데 진짜 너무 당황하셨지. 아, 여길 그때가 왜 너무 뜬금없으셨겠지.
뭔가 당황스럽긴 하지. 그치?
갑자기 여길 왜, 너 때문에 엑스트라를 왜?
어, 예. <laughs> 왜?
<laughs> 그래서 내가 뭐 엑스트라라는 곡이 있는데 엑스트라를 보조 이제 딱 그 출연을 하고 싶다 하니까 귀신 분장 되세요?
<laughs> 그치? 응. 출연을 하고 싶다. 우와, 우와!
그래서 내가 막 고민하게 된 거야.
아, 고민될 수 있지.
그러니까 이 가수랑 프로모션 말고 그냥 내가 진짜 고민하게 된 거야.
응. 어, 그치.
근데 뭐 했지.
와.
재밌겠다 하고 그냥 그래 몰라 해보자, 이 노래는 잘 돼야 되니까 하고 이제 했는데 아침 5시 픽업해서 양주까지 가고 내가 그럴 줄 몰랐지.
어. 아, 그러니까 그 과정이 힘들어, 늘.
진짜 돌아버리는 거야. 나 양주인 줄 몰랐죠.
우와. 그럼 가서 분장했어?
어,
분장차, 분장해주시는 분이 있고.
분장 가가지고 그 화장은 심지어 내가 하고 가.
귀신 분장을?
근데 생각보다 그 말이 귀신 분장이었지 미스테리 앵무새 그녀였어.
어? <laughs> 뭐라고?
그래서 이제 앵무새 귀신이었던 거야, 내가.
아, 약, 어? 그럼 새처럼.
새도 한 마리 모셔오고. 그러니까 나랑 새랑 이제 같은 사람인 거지.
아, 같이 귀신으로 등장하는 거야? 아, 듀오야?
그러니까 얘가 나고 내가 얘야.
아, 멤버네?
어, <laughs> 역할 분담했어.
아, <laughs> 멤버네. 아, 아, 그러네.
어,
우와. 경험해볼 수 없는 일이잖아. 우리로서는. 늘상 왜냐면 뭐, 뮤비 찍고, 뭐 찍고, 프로모션 뭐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정해진 규칙이 조금 있잖아.
맞지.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 틀을 깨고 딴 걸 해본 거잖아.
좀 약간 환기시키고 싶었어.
아, 우와,
또 지금 아무것도 못 하는데, 아, 뭐라도 해야겠고.
와. 그럼 지금 방영이 된 거야?
됐어.
아, 지금 틀면 볼 수 있어요?
내 눈에 광기 있다, 언니.
아, 진짜? 우와. 아, 몰라요.
그러니까 새벽 5시니까 <laughs> 조금 졸리긴.
아, 그치? 우와.
그러니까 내가 느낀 게 그 발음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.
응. 아, 우리 연기 해봤잖아, 같이. <laughs> 어, 친구 같은 멤버?
내가 이제 제가 된 거야.
아, 나야, 우와.
난 너고 넌 나야. 구원자.
우와. 우와. 아, 이렇게 구원, 어.
이혼해.
에?
내가 이거 현장에서 다 봤거든?
어.
진짜 개잼.
완전 몰입도 상승?
<laughs> 완전. 앵무.
와. 서프라이즈가 원래 이제 되게 재밌잖아. 우리 어떻게 보면 주말을 담당해줬던 그거다 보니까 되게 그래도 여기 출연할 수 있는 게 영광이다.
그치, 그치. 맞아. 약간 영광. 완전.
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같이 연기를 했었던 사이여가지고 그
아, 진짜, 언니, 저리 가.
내 기억에서
나도 꺼내보기 쉽지 않거든?
지우고 싶다고.
아이돌, 그 이름이 뭐였지? 아이돌 공작단이었나?
아니야, 옆집 소녀.
그러니까 그게 팀 이름이잖아. 아이돌 공작단에 우리가 그룹 이름이 옆집, 안녕하세요, 옆집 소녀입니다.
아, 그랬나? Deep eyes.
Blue Eye. 아, 진짜 추억이다.
어떻게 그런 게 가능했지?
지금 그렇게 다 못 모은다? 또 우리가 되게 시간 많이 빼서 찍고 찍고 했던 거잖아, 막.
맞아, 맞아. 근데 진짜 그거 어떻게 했지?
와, 쉽지 않네. 근데 저기 소미야, 저 빨간 글씨 한번 봐볼래?
회색 앵무예요. 말도 잘하고 친화력도 좋아요. 남자친구, 이 아이가 언젠가 당신을 구해줄 겁니다.
근데 나 궁금한 거. 고개를 살짝 이렇게 틀어야 돼요. 이 아이가.
이 아이가 약간 아, 그런가?
<laughs> 이게 우리의 버릇이야. 이게 우리의 버릇이야.
이 아이가 <laughs>
봐봐! <laughs> 시작할 때 살짝 이게 있거든? 그러니까 아예 이건 아니지만 그래서 살짝. <laughs> 그게 우리의 버릇이야.
이 아이가 언젠가 당신을 구해줄 겁니다.
좋습니다. 근데 재밌다.
재밌지?
너무 재밌다. 일단 우리가 또 다음 코너를 준비한 게 있어.
어.
별걸 다 물어봄이라는 코너인데 이게 또 팬분들이랑 단체 카톡방에 가서 팬분들에게 질문을 받는 거야.
Yes. 어. 아.
인사 한번 나눠주세요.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?
지금? 나 당근 라페 샌드위치.
네? 당근 라페 샌드위치요?
어.
그게 맛있어요?
좀 fresh한 거 먹고 싶어. 이게 활동 때니까
아, 그러면 너 활동 때 식단이 어떻게 돼?
일단 입맛이 없어.
<laughs> 입맛이 없을 수가 있어?
활동 때 입맛이 없어.
아, 근데 막상 활동을 하면 나도 잘 안 먹긴 하는데.
막 의상도 조금 부대끼고 약간 무대 올라가기 전에 너무 먹으면 막 몸도 무겁고.
맞아. 맞아. 속이 답답해. 배가 불러있는 게 싫어.
응.
맞아.
맞아. 그냥 가벼운 게 차라리 나아.
무대할 때 맞아.
근데 이제 그렇다고 무대 끝나고 바로 먹기에는 또 다음 스케줄 가야 되고 그렇다고 난 차에서 밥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.
아, 근데 나도 차에서 밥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.
그래서 나 이번에 차에 테이블 나오는 차로 업그레이드, 버튼 누르잖아?
너 바꿨어?
그러면 윙 해서 그 기내식 나오는 그것처럼 윙 해서 이제 그 책상이 하나 생겨.
오. 매니저.
그나마 괜찮아. 거기 놓고 먹으니까.
아, 그치. 왜냐면 그게 없으면 막 손으로 잡고, 저, 뭐 방지턱입니다! 막 이러잖아.
그러면 방지턱 되게 앞으로 나가야 돼.
<laughs> 맞아.
그리고
같이 봐야 돼. 아! <laughs> 맞아.
이렇게 해야 되잖아. 근데 그나마 테이블이 있으니까 좀 안정적이고 괜찮아.
아, 안정적이구나. 그리고 길 가다가 솜뭉치들이 소미를 발견했을 때 소미와 뭉치만 알 수 있는 동작이나 포즈나 말 정해달래요. 늘상 팬분들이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냥 다가오시면 되는 거.
그치?
표현할까봐 그러시나?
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지금 정해줘도 나는 인생을 살다가 난 까먹을 것 같거든?
내가 나도 나도 나도.
솔직히 오늘 여기서 이런 거 해요 했는데 까먹었어 내가.
예. 뭐 이런 거 하면 돼. 저 사람 왜 저래?
길 가다가 저 사람이 날 보고 저 왜 저러지?
<laughs> 막. <laughs> 이러면 저 사람 이상해요.
<laughs> 할 것 같은데.
이러면 그럴 수 있어.
어.
왜냐면 이게 까먹을 수 있어. 맞아.
그니까.
적으로 있을 때 다가가기 조심스러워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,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떻게 다가오시냐에 따라의 뉘앙스인 것 같아.
응. 그치.
나는.
맞아.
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아, 저 진짜 뭐 손뭉치예요, 뭐 뭉치예요, 뭐 이렇게 하면은 너무 아, 감사해요 할 텐데, 만약에 좀 배려 없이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.
어.
나로 인해 또 다른 분들이 또 피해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아니면 다가와 주시는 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봅니다.
응, 응, 응. 그런 거만 아니면, 맞아. 응. 근데 제가 만약에 밥을 엄청 먹고 있다. 딱 그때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그렇죠. 아, 밥 먹을 때는
나 한번 그 파주에 또 초계탕이라고 있거든? 서울에서 살 수 있는 초계탕 전혀 아니야.
먹어볼 수 없는 거야. 어.
그냥 너무 맛있어. 근데 내가 무슨 얘기 하다 그랬지? 아, 근데 거기 초계탕에서 파주 식당이잖아.
먹고 있어.
내가 막 진짜 발골을 하는 중이야, 지금.
<laughs> 막 빼가지고.
와, 이렇게 먹고 있어. 오셔서 막
팬이다.
너무 이제 밝게 인사를 크게 해주셨는데 너무 민망하고 그 갑자기 초계탕 그 가게가 크거든?
어. 어.
발골 중이었는데 진짜 너무 부끄러운 거야.
와. 맞아요. 그런 부분들만 양해를 좀 해주시면은, 예, 좀 배려를 해주시면, 네, 너무나 행복하게 알아봐 주시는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.
조금만 해주시면 좋아요. 맞아.
자, 그리고 이번 앨범 최애곡, 최애 파트 한 소절.
세상이 널 질투할 만큼 우린 더 뛰어야만 해.
뭔가 되게 슬퍼.
그지? 소미 자작곡인데요.
자작곡이에요?
이번에 자작곡 되게 많이 들어가고
몇 곡 들어, 총 몇 곡이에요, 앨범에?
4개,
전체 곡이 한 6곡이에요?
5개.
5개 중에 4개를 참여한 거야? 우리 소미 잘하고 있습니다.
열심히 하고 있어요.
팬분들도 되게 많이 좋아하겠다. 어떻게 보면 너의 감성을 볼 수 있는 거잖아.
그치? 좀 감성이 너무 솔직해서 문제긴 하지만.
그게 너의 매력이니까 널 좋아하는 거지. 너의 그 자체니까. 일단 이제 질문을 몇 개 다 한 것 같아서 채팅창에 마무리를 좀 해봅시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은 별걸 다의 코너예요. 게스트가 하고 싶은 거 뭐든 다 해보는 시간인데요. 오늘 소미의 별거는 뭡니까?
레고 조립.
레고 조립을 왜 하고 싶어? 아, 이유를 물어보는 거야. 이거는 막 제가
약간 단순 노동.
아무 생각 없이.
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?
나는 그게 퍼즐이었다.
아, 퍼즐도 좋겠다.
평소에 너무 생각 고민을 많이 하고 사는 사람한테는 이런 단순 노동이 정말 좋은 것 같아.
난 필요해.
자, 그러면 레고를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?
우와, 이거 약간 어렸을 때 받아봤다. <laughs> 뭔지 알지? 그냥 내가 성 쌓고 <laughs> 그런 느낌인데.
<laughs> 와, 약간 설레는데?
뭐야? 나 이런 레고 되게 오랜만에.
우와.
만들려고 하는
어머, 언니, 내가 강아지 만들어줄까?
그거 귀엽다. 아, 근데 이거를 다
좋다, 좋다.
거기다 부어?
우와.
진짜 별걸 다 해본다. <laughs> 유튜브 촬영하다가. 그러면은 소미는 쉴 때 뭐 하면서 쉬어?
응. 아예 쉴 때?
이런 뭔가 플랜이 딱 캘린더에 캘박 맞나? <laughs> 캘박이 되기 전에.
응. 와, 근데 진짜 나는 6월 중순부터 오늘까지 진짜 하루도 쉰 적이 없어.
응. 응. 그 선공개 때문에 그런 건가? 선공개 하면서?
그 엑스트라 음방을 하면서 이거 다음 곡 뮤비를 찍었어.
와, 소미야.
중간에 껴서.
아야, 어.
대박이지. 그리고 다음날 또 음방 가고 그 다음날 서프라이즈 간 거야.
아, 휴가를 얻고 싶어?
아, 근데 또 내가 휴가를, 우리 휴가 개념이 없다? 솔로잖아.
아, 그치. 내가 쉬면 쉬는 거 맞아.
그렇지 않아? 그래서 조금 더 애매했던 것 같아.
맞아.
근데 이번에는 확실히 날짜 땅땅땅 해서 그냥 방해 금지 모드를 안 활성화하는 거지.
응.
계속 방해 금지 모드.
그럼 소미는 뭐 같이 노는 친구들이 있어?
우리 01 친구들.
01? 01이 누구 있지?
지금 우리 나 너무 자랑스러워. 그 오징어 게임에서 애기 엄마로 나온 우리 <laughs> 유리.
응. 유리. 아.
유리도 있고, 아니 뭐 류진이, 뭐 있지 채령이, 그리고 뭐 스테이시의 아이사 이렇게 다 01이거든.
어. 아. 오.
그래서 우리끼리 진짜 자주 봐.
오. 자주 봐? 아, 뭔가 이렇게 같이 있어도 아무 말 안 해도 그냥 재밌고 뭔가 그냥 뭐야, 뭐 벌써 만들었어? 근데 약간 입이 다르긴 한데.
좀 변형을 하긴 했는데 입이 약간.
약간 뽀뽀를 하고 있긴 해. 입을 꽃으로 만들어줬네.
<laughs>
어떤 주로의 너네 대화야?
근데 일단 애들이 나한테 되게 조언을 많이 물어봐.
응. 아, 너가 많이 또 경험을 해봤으니까.
경험도 많이 해보고 하니까 애들이 뭐 결정해야 될 때 소매 이거 어떻게 생각해?
응.
이런 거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.
음.
제 류진이도 얼마 전에 연락한 게 약간 집에 그 가구 위치 같은 거 약간 좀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었나 봐.
응.
그걸 나한테 이제 소미야 소파에 1번 있나 2번 있나 3번 있나 4번 있나?
<laughs> 아, 너가 또 그런 미적 감각이 또 있으니까.
아, 난 모르겠어. 근데 걔네들 우리 집 오면은 이야, 소미야, 진짜 나도 한번 도와줘. 막 이렇게 해.
응.
뭐, 알았어. 그럼 진짜 그렇게 연락을 해. 그럼 내가, 난 또 진심으로 막, 그럼 너 집 사진 보내봐.
와.
이러면서 그 가구랑 내가 막 보면서 막 또 진심이야, 진짜.
뭔가 나는 그게 좋은 것 같아. 이 일 안에서 친구를 만든다는 건 난 정말 좋은 일이라고 봐.
너무 힘들지, 근데.
그치.
그 생각이 들어. 오래 봐야 돼.
완전.
오래 봐야 돼.
내 친구들 다 10년 됐잖아.
나도 슬기랑 효정이 막 이렇게 같이 얘기하는데 다 10년이 넘었던 친구들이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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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러니까. 근데 우리도 진짜 오래 비교적 진짜 오래 알게 된 거고.
그러니까. 슬기랑 그 얘기한다니까? 소미가 벌써 몇 살이래? 이러면 <gasps> 뭔가 내가 키운 건 아니지만 내가 약간 그거 있지. <laughs> 막내 동생처럼.
이번에 내가 엑스트라 하면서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이랑 겹쳤어.
응. 어. 어.
나는 그 낮잠 자고 화장 이제 안 한 상태여서 선글라스 끼고 들어갔다?
어.
이제 나 막 눈에 다래끼도 나가지고 이렇게 추잡스러웠어.
응.
그래서 선글라스 끼고 이제 막 이렇게 싹싹싹 들어갈라 했는데 사람이 엄청 많고 막 다 그 막혀 있는 거야 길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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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렌즈도 안 꼈어. 그러니까 안 보여.
응.
그래서 무슨 뭐지? 뭐 기다렸다?
응.
촬영하시나 보다 하고서 기다리고 딱 촬영이 끝나자마자 날 보시더니 다들 소미야! 다들 이러시는 거야.
어.
그래서 내가 누구지 하고 봤는데 이제 오빠들인 거지. 그래서 네 오빠들 안녕하세요. 이러니까 소미야 너 몇 살이야? <laughs> 오빠 저 24이에요.
어.
야, 얘 24이래. 뭐.
그러니까 이게 진짜 다 모두가 소미를 어렸을 때 보니까, 어렸을 때부터 보니까 딱 그 마음이 있는 거야.
어.
어, 좋아. 어, 귀여워. 오, 그럴싸해.
잘 만들었는데 진흙 파일까지?
응, 그럴싸합니다. 아, 예.
언니 초콜릿 칩 쿠키 만들어줘.
네?
초콜릿 칩 쿠키.
초콜릿 쿠키를 어떻게 만들어?
레고로 언니가 발상을 한번 두드려봐.
나는 틀이 있는 게 좋거든? 근데 같이 있으면 여러 가지를 해보게 되네.
응. 그 뇌를 움직이는 거야 이제.
초콜릿 칩. 잠깐만요. 그냥 초코칩은 대충 있어야 되는 거 알지?
그치.
여기.
워터밤 공연 어땠어? 아, 되게 재밌었어.
재밌었어?
되게 재밌었고 색달랐고 뭔가 처음 아기 때부터 나가고 싶어 했어.
응. 응. 그래, 좀 진행 좀 하고 있어.
왜냐?
응.
아기 때 신촌에 왜 물총 페스티벌이 있었다?
어.
그래서 그러니까 아빠랑 매일 매번 그거 할 때마다 신촌에 가서 같이 물총 쐈던 기억이 있어서 그게 커진 거잖아.
응, 응.
심지어 무대를 할 수 있는 거고.
그치, 그치, 그치. 아예 대놓고, 오.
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 낭만이 있어서 늘 하고 싶어 했었거든.
응.
근데 이번에 처음 나갔는데 뭐 되게 괜찮았어.
재밌었어? 오, 물총 많이 맞았어?
재밌어. 엄청 맞았지. 근데 그 물 조금 의심돼. 다음날 얼굴에 뭐 엄청 났어.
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이 들어.
그래서 내 이모스 채널로 이 워터밤의 물은 어디서 출처가 이거 아니면 위생 상태 <laughs> 막 이런 거 체크해서 아, 브라운이야?
어. 물은 어디서 시작될까? 여기 초코. 오, 좋게. 약간 캐러멜, 캐러멜, 캐러멜.
아, 캐러멜 drizzle.
Yes, 캐러멜.
아, 오케이 오케이. 캐러멜 drizzle.
Yes.
좀 더 발전시켜볼게.
아, 그리고 뭐 동생. 아, 동생 얘기하니까 그 생각나. 그거 알지? 동생이 나한테 영상 편지 써준 거.
어?
너 그때 너가 나한테 보내줬어.
문별 언니 막 이러면서 음오아해.
아, 막 노래 불러줬는데? 어, 막.
에블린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음오아해였어. 어머, 에블린 보고 있니?
어, 어.
음오아해 언니. <laughs> 에블린은 자기가 얼마나 지금 운이 타고난 아이인지 모를 거야.
와.
그러니까
그렇지. 언니 잘 만나서 언니 친구들도 보고.
어,
커피가 있대요.
감사합니다.
커피가 있다네요. 근데 소미 그거 먹어도 돼?
언니, 나 괜찮아.
괜찮아? 아, 넌 괜찮아. 나는 저거 먹는 순간 아니야, 나 먹방 좋아해.
지금 언니 먹고 싶어?
<laughs> 응.
아, 먹어버린다, 언니. 근데 약간 뭐 먹고 싶을 때 그냥 먹어버리는 것도 난 좋다 생각해. 근데
나 늘 그랬거든. 그래서 큰 일이 계속 있어. 그 큰 일이 뭐냐면 그렇게 먹는 와, 메이플 시럽 미쳤네.
응.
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많이 먹어서 내가 최근에 <laughs> 근육량이 2kg가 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잘 먹고 너무 운동을 잘해서 내가 약간 <laughs> 벌크업이 된 거였어요.
어, 진짜 벌크업이 됐구나.
살이 너무 쪘다. 진짜 이거는 아니다 하고서 딱 그 인바디를 했는데 근육량이 찐 거야. 그래서 아, 근데 근육이 이렇게 많고 싶지 않아가지고 다시 빼고.
아,
왜냐면 근육하니까 더 부해 보이더라고.
그치. 아니, 근데 그 상태에서 언니 그 먹는 것만 조심해서 지방만 빼면 돼. 그럼 그러면 딱 근육이 되게 딱 예쁘게 붙어.
그치. 근데 그걸 나보고 이제 먹으라고 하니까.
응.
아, 근데 맛있겠다.
먹어볼게.
당을 섭취하는구만.
음, 음, 음.
맛있어? 냄새만 맡아볼게.
음.
먹진 않을 거거든. 나 냄새로 나는 그걸 끌 수 있어.
나쁘지 않지. 음.
그래, 당을 천천히 섭취하세요.
너무 좋은 방송이다. 감사합니다.
일단 뭐 드시고 계세요. 제가 엔딩을 살짝 해볼게요.
별자리 봐준다고 하더라.
네, 제가 게스트 분들의 별자리를 봐주는 건데 별의 한 조각이라는 코너입니다.
음,
오늘의 운세예요. 3월 9일 물고기 자리 소미의 오늘의 운세는 오늘이야? 아직은 때가 아니야. 서두르면 내가 손해야. 약속을 신중히 하고 모든 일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이게 컴백이어서 그런 것 같아.
그런가 봐.
그러니까 컴백이 막 결정할 순 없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 하는 거에. 근데 행운의 컬러는 핑크색이래요.
오,
오, 핑크. 오, 그러네. 곰돌이 핑크색으로 안 됐어. 행운의 숫자는 8. 오, 8월!
11일?
어? <laughs> 8월 11일?
<laughs> 팔 좋아.
8월 11일. 8월. 아, 8월이 너한테도 어떻게 보면 또 좋은 행운의 숫자가 될 수도 있겠다.
그런가 보다.
여기다가 사인을 한 장 해주세요.
와, 저 귀엽다. 뭐야?
아, 일단 사인 먼저 해주세요. 어차피 드릴 거예요.
<laughs> 어. 오케이.
네.
사인 어떻게 할까나? 나랑 태연 언니랑 생일 똑같다?
그래서 나도 그걸 알았어. 왜냐면 맨날 생일 때 같이 그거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도 보고.
맞아. 부러웠어?
아니, 나 이제 언니랑 친해졌어.
어, 부럽다.
응, 나 언니랑 말랐어.
오, 진짜?
응, 언니 뭐해? 이렇게 할 수 있어.
오, 멋진데.
반말한 사람 많이 없다고 하더라.
되게 어려워하던데, 반말.
나도 봤구나.
나 봤지.
<laughs>
되게 어려워하던데.
동생들한테는 내가 테토녀인데.
테스트 해봤어?
아니, 그거 테스트 해야 돼?
응.
몰라, 테스트가 있는지도 몰랐어.
언니 막 애견녀면 진짜 귀엽겠다.
응, 갑자기 막 헤이. <laughs> 아, 테스트가 있구나. 전혀 몰랐어.
언니랑 얘기하면서 쓰다 보니까 우리 별이 많이 좋아하고 이렇게 써버렸네.
아! <laughs> 야!
언니를 뺐어. <laughs> 지금 반말 모드에 정신 나갔나 봐.
감사합니다. 이러볼게요.
우리 별이 너무 웃기네.
이렇게 써줬답니다. 그리고 소미한테 선물 이렇게 앨범 해가지고 굿즈 주거든요.
감사합니다. 귀엽다.
앨범 딱 해가지고 그냥 선물이야, 선물.
너무 귀엽다, 언니.
와, 나와줘서 고맙다. 열려, 열려, 열려.
주신 거야?
열어줄까?
대통령.
응. 잠깐 열어볼게. <laughs> 지금 봐봐.
오. 오! 우와.
노래가 들어가 있진 않지만 CD 모양의
위험한데, 언니.
이거 미안해.
언니, 언니.
<laughs> 여기서 안 펼쳐지는데? 저 보세요. 제가 AS 담당자거든요.
과연.
아, 이게, 아, 이유 알겠어요. 얘가 지금 너무 빡빡하게 돼 있어서 그래요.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그래서 오늘 나와준 소감 한번 나온 소감 얘기 좀 해주세요.
별이 언니 너무 오랜만에 봐서 오늘 너무 재밌게 떠들다가 가는 것 같고요. 언니 너무 좋은 사람인 것 같아.
진짜? <laughs>
지금 오늘도 얘기하면서 조금 새롭게 느끼는 사실이야.
더 마음이 열렸어?
요즘 나 그런 거 많이 느끼고 있거든. 근데 언니 진짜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.
뭐야? 나 왜 갑자기 이렇게 뭔가 flirting 당한 느낌이야? 나 웬만해서 flirting 잘 안 넘어가거든?
그래?
응, 근데 넘어간 사람 중에 너가 두 번째?
첫 번째는? 태연 언니. <laughs> 태연 언니 flirting을 안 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근데 언니가 그냥 뚝 던지는 말이 약간, 약간 심장이 두근거려도 돼?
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?
약간 이런 느낌?
<laughs> 두근거려도 돼? <laughs> 맞지?
<laughs> 그런 느낌. 또 내 초대에 또 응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웠던 시간이고 활동 화이팅하고 진짜 꼭 나중에 너가 원하는 버킷리스트 같은 거 하나하나씩 다 해봤으면 좋겠어.
언제든지.
뭐 한 달 살기, 뭐 여행 가기 이런 거 있잖아.
같이 하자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신기하다. 넌 이렇게 있어도 보여.
너 구두 신었잖아 지금. 나 그리고 심지어 나 지금 다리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.
자, 이제 소미야 활동 잘하고.
응.
너 다음에 나한테 구두 신고 오지 마라.
오케이.
<laughs> 가, 잘. 좋다, 야, 딱이다, 야.
괜찮지?
<laughs> 조심히 가고 활동 잘하고 건강하게 또 다음에 보자.
어.
이번 8월 지나고 보자. 연락 또 남길게 내가.
좋아. 그리고 이제 나가면 우리 이제 또 존댓말인 거야?
너 존댓말 해야 돼. 난 원래 존댓말 안 했으니까.
네, 언니.
<laughs> 잘 가.
<laughs> 바이.
고마워. 일로 올라가셔야 돼요.
네, 언니 촬영 나머지 잘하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
힘내세요.
끝. 들어오세요.
언니.
와, 들어와.
<laughs>
아, 또 키 큰 사람이야.
안녕, 언니, 안녕.
아, 가까이 오지 마. 키가 너무 크다, 지금. <laughs> 예전에 문별 언니가 여자친구 대기실에 탕후루 선물한 거 기억.
알아.
<laughs>
선배님께서 양손에 무슨 아빠 왔다처럼. <laughs> 나는 그때 뭐 탕후루도 너무 달콤했지만 언니의 그 마음이 더 달콤했어.
응.